안녕하세요. 경상도 뻐꾸기 아재 윤스캠프입니다. 아이고, 휴가들 잘 보내고 계십니까? 아시겠지만 저는 일하는 게 휴가라 중간중간에 뭐 어디 잠시 쉬러 가기도 합니다. 지금은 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처리하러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목소리가 안 돌아오죠. 예. 오늘 볼거리가 있어서 하나 찍어봅니다. 뒤에 보시면 사 세대 카니발 칠 인이고요. 지금 페이스리프트나 뭐나 이십 년 말 이십일 년 그때부터 나온 카니발은 지금까지 기본적인 베이스는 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라고 얼굴만 바뀐 거예요. 시트도 물론 조금은 바뀌었더라고요. 예, 아무튼 사 세대 카니발을 조금 쓰기 좋게 쓰임새 있게 작업을 했습니다. 이 차주분은 어, 맥가이버입니다. 맥가이버. 예, 이것저것 본인이 웬만한 건 다 하실 수 있는, 그래서 차에 보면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장치들도 되어 있습니다. 제가 보고 우와 하고 놀랐습니다. 예, 그런 것도 되어 있고요. 아무튼 쓰임새 있게 되어 있는데 저희가 작업하기에는 아무것도 안 돼 있는 게 작업하기가 좋겠죠, 그죠? 근데 뭔가 작업, 뭐, 뭔가 가지고 계시든가 가지고 오거나 하면 병합을 해야 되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진짜로 튜닝으로 가는 겁니다. 예, 여러분 그냥 전기시설 그냥 설치하는 거하고 튜닝 개념하고는 다릅니다. 튜닝은 진짜 막 개조가 막 들어갑니다. 그거는 조금 아무나 하기는 좀 그래요. 예. 저희 회사 내에서도 제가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일 중에 하나입니다. 보시겠습니다. 예, 카니발 칠 인입니다. 의자를 앞으로 완전히 밀어놨고요. 예, 어떻게 밀어놨다? 연장된 레일, 레일 연장, 연장된 레일로 교체해서 앞쪽 평탄화 해가지고 시트를 앞쪽으로 더 가게 했습니다. 예, 몇 센치? 백육십에서 백구십으로 가니까 한 삼십 센티미터가 앞으로 더 간 겁니다. 그래서 뒤에 여기부터 저기 앞에까지가 한 백구십 센티미터 이상 나옵니다. 이게 그냥 백구십으로 보시면 돼요. 예. 바닥에 보시면 이제 배선이 걸리기 때문에 더 앞으로 간다 해도, 어, 당기기 때문에 백구십 센티미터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가끔 참 이런 질문들 하던데 이 시트를 뒤로 더 보낼 수 있냐고 질문하던데 안 됩니다, 여러분. 어, 질문하시면 안 돼요. 안 돼요. 왜 안 되냐? 그렇게 인정받은 부품이 없습니다. 인정받은 부품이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이거 보면 깨끗하죠. 칠 인승인데 깨끗하죠. 그죠? 칠 인승은요, 시트 올라오면 시트가 탁 락 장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이 차는 사 인승으로 구변을 하면서 바닥을 그냥 까는 게 아니고 이거를, 예, 느끼셨는지 모르겠지만 구 인승 바닥으로 칠 인승에다 깔은 겁니다. 그리고 바닥에 그걸 락 장치 거는 거를 싹 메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뒤에가 깨끗하죠. 여기도 sinking 시트가 들어가 있는 자리인 거 아시죠? 예, 그걸 드러내고 뭘 했느냐, 이렇게 철판을 깔은 거예요. 철판을 덮개를, 사물함 덮개를, 예, 사물함 덮개를. 원래 여기에 칠 인승 락 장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싹 깨끗하게 이렇게 마감을 해놓고 이거를 다시 덮어 보시면 이렇게 라인을 딱 맞춰 가지고 이런 게 디테일이다. 윤스캠프의 디테일이다. 전국의 선샤인 지역점에 가셔서 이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이렇게 해주세요 해야 됩니다. 그냥 가가지고 바닥 깔아주세요 하면 이렇게 안 해요. 예. 이렇게 해주세요 하고 추가 요금은 지불하겠습니다 그래야 돼요. 일단 사인승 구조 변경한 거 옆에 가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자, 옆으로 왔습니다. 예, 선샤인 리무진. 이렇게 하면 선샤인 리무진이죠. 카니발 리무진에서 선샤인에서 작업을 했으니까 선샤인 리무진. 이렇게 의자가 바짝 붙은 거예요. 그래서 이 의자가 백구십 센티미터가 나온다. 이게 뒷공간이. 음. 자, 다음으로 중요한 전기를 보겠습니다. 자, 전기시설 설명드립니다. 예, 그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분이 맥가이버라 그랬죠. 그죠? 예, 기존에 전기시설이 조금 되어 있었습니다. 거기에 추가를 했습니다. 이분이 쓰시던 배터리가 기존에 GSP 올인원 파워뱅크가 이백십 암페어짜리를 들고 사용하셨어요. 근데 병, 배터리를 추가로 해달라 해가지고 추가를 했어요. 예, 추가를 했어요. 그러면 적산계를 두 개를 써야 됩니까? 적산계, 이 적산계를 한 개를 요 쓰고 한 개를 요 쓰고 해가지고 GSP 배터리는 몇 볼트고 이거는 몇 볼트고 그렇게 쓰시겠습니까? 예. 아니죠, 그죠? 하나로 몰아야 되겠죠. 그런데 하나로 몰라면 유니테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옆에 보면 하나를 몰기 위해 병렬 작업을 하기 위한 단자가 따로 있습니다. 유니테크 배터리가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병렬 단자가 있으면서도 실질적인 단자가 이렇게 또 많이 있어요. 근데 지에스피는 병렬을 하기 구조가 개조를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걸 뚜껑을 열어서 이 굵은 배선 보시죠? 예, 보이죠? 굵은 배선. 나중을 위해서 이거 앤더슨 잭을 해놓은 거예요. 무슨 뜻인지 아실 겁니다. 분리할 때. 예를 들어서 손님이 이걸 집에 들고 가서 충전을 하고 싶다. 이론적인 얘기입니다. 이론적으로는 가능합니다. 왜? 앤더슨 잭을 해놨기 때문에 잭만 다 빼버리고, 예, 가게. 쟤는 jack by jack을 항상 합니다. 습관적으로 여도 보면 jack by jack. 이게 뭐냐? 이게 적산계입니다. 적산계. 원래 여기에 붙어있던 적산계를 연장선을 써가지고 벽 쪽으로 올린 겁니다.
그런데 유니테크 배터리도 종속으로 해야 된다고 그랬죠, 그죠? 그래서 앤더슨 잭 있는 이 배선으로 쭉 가서, 여러분 적산계는 마이너스 플러스를 다 관리하는 게 아니고 마이너스에 드나드는 전기를 지가 계산을 합니다. 마이너스 단자에 요 안에 가면 적산계가 있어요. 적산계에 병렬로 할 수 있는 단자 쪽에다가 구-, 이렇게 굵은 배선, 예, 이걸 가지고 연결로 한 겁니다. 예. 예, 이렇게 이해, 이해하셨죠? 그러면 사용은 어떻게 되느냐? 여기에서 이거는 종속이고 이게 주 배터리로 만든 겁니다. 왜? 주행 충전기하고 인버터가 여기에 있기 때문에 따로 외부에 또 돈을 주고 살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얘가 주 배터리, 얘가 종속 배터리. 그 이거 병렬로 연결했고요. 그리고 이게 원래 매립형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립 단자 여기에 매립으로 빼는 커넥터가 원래 있습니다, 외부. 근데 그것도 사무 돈 주고 돈이잖아요. 그래서 이왕 그 있는, 지금 있는 단자 여거를 빼가지고 이렇게 올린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차에는 인버터도 있고 주행 충전기도 있는데 여기에 다 들어있다. 근데 배터리가 이백십 암페어에서 이걸 사백육십 암페어짜리를 더했습니다. 그러면 얼마죠? 육백칠십 암페어입니다. 배터리가 육백칠십 암페어인데 GSP 배터리 안에 들어있는 주행 충전기가 몇 암페어냐? 삼십 암페어 밖에 안 됩니다. 배터리가 육십 암페어인데 삼십 암페어면 계산해 보시면 이십 시간을 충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답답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저희 선샤인 주행 충전기 사십 암페어짜리를 하나 추가를 했어요. 삼 단으로 쌓였는데 주행 충전기는 맨 밑에 거 한 개예요. 위에 거 두 개가 지금 불이 들어와 있죠. 이건 역방향 충전기예요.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 맨 밑에 이게 주행 충전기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몇 암페어가 충전이 되죠? 이거 삼십, 요거 사십. 계산적으로는 칠십 암페어인데, 그러면 근데 저희 선샤인 충전기는 어떤 특징이 있다 그랬죠? 온도에 따라서 전류량을 낮춰서 안전하게 제어한다 그랬잖아요. 그죠? 예. 냉각팬이 들어있으면 시끄럽잖아요. 그래서 냉각팬이 없는 주행 충전기다. 그래서 실질적인 충전량은 한 삼십 암페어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합치면 육백 암페어 정도 되니까 육십 암페어 딱 십분의 일 딱 맞죠. 그죠? 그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예. 그리고 요즘 저희가 휴즈를 많이 안 쓰고 차단기를 계속 쓴다고 그랬죠. 그죠? 차단기. 그리고 전기가 나가는 게 많은데 하나만 하지 않고 이렇게 단자대, 예, 그냥 막 뭐 해놓는 게 아니고 단자대 플러스 마이너스 단자대 사용했고, 차단기를 양쪽으로 십이 볼트 나눠서 차단기 설치했고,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 인버터 한번 켜볼까요? 인버터 여기에다가 인버터 스위치도 여기에서 이쪽으로 옮긴 겁니다. 이걸 누르면 삐 끄고 켜집니다. 예. 켜져 있냐 안 켜져 있냐 그럼 점검하는 거 알죠? 이걸 누르면 내려가면 이게 전기가 살아있는 겁니다. 이게 점검하는 겁니다. 이게 그 얘기는 이게 인버터를 켰는데 여기서 전기가 안 나온다. 그러면 차단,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차단기가 내려가 있, 있을 수가 있다. 그 소리고. 이 십이 볼트 있잖아요. 그죠? 여기, 그죠? 여기, 이거, 이걸 켜면 십이 볼트가 들어옵니다. 십이 볼트도 안 들어온다. 그러면 여기에 이 차단기가 내려가면 십이 볼트도 안 들어옵니다. 예. 예, 이렇게. 자, 이렇게, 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어느 정도 공간이 남았죠. 그러면 비상 사물함 정도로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렇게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근데 여러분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짜잔, 이 차에는 이, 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올인원에 멀티탭을 쓰시는 분이 많죠. 아시죠? 그죠? 그 이분이 올인원을 가지고 멀티탭을 썼어요. 그 멀-, 올인원에 이어 꽂던 거를 이쪽에 꽂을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다 해드린 겁니다. 예, 이렇게 꽂을 수 있게 다 해드려요. 그럼 얘가 어디로 가 있느냐? 차박 도킹 텐트 하면 뒤쪽에서 사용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뒤에서도 쓰실 수 있고, 차 앞으로 가져가면 어떻게 되느냐? 앞에 와서 보면 이렇게 멀티탭을 여기에 놓고 사용하십니다. 예. 좋죠, 그죠? 운전하면서도 뒤에 보조 배터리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이걸 다 쓰실 수 있는 거예요. 예. 뒤쪽에 인버터를 켜놔 놓은 게 지금 요 불이 들어와 있네요. 예, 예. 여기서도 인버터를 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걸 on off 하면 요것도 십이 볼트 on off도 되는 거고, 여기에 보면 적산계가 있죠, 그죠? 예. 이렇게 보면 적산계를 뒤쪽 배터리를 앞쪽에서 이렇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거를 바깥에서 쓸 때는 배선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쭉 끌고 가서 뒤쪽에서 도킹 텐트 쓰면 된다, 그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뿐이냐? 또 반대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짜잔, 운전석에 별게 다 있습니다. 예, 내가 이런 분 처음 봤습니다, 진짜. 여기 보시면 적산계가 하나 있습니다. 이거 여러분, 이게 뭐 하는 적산계일까요? 아, 이 엔진룸의 시동 배터리 어떤 상태인지 알고 싶잖아요. 그죠? 거기도 적산계를 달 수 있는 거예요. 시동 배터리에 적산계를 달아 가지고 이렇게 해놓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역방향 충전기를 켜놓으니까 시동 배터리가 지금 십삼 볼트까지 그냥 만충이 돼가 있는 겁니다. 예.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 지금 이 차에는 에어컨이 켜져 있습니다. 에어컨이 앞뒤로 다 켜져 있고요. 시동은 꺼져 있습니다. 예. 뒤에 육백칠십 암페어 배터리 가지고 전기를 앞으로 밀어 여면서 에어컨을 앞뒤로 다 켜놓으니까, 에, 제가 테스트 겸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에, 역방향 충전기가 그러면 몇 암페어 달렸느냐? 보통 방전되지 않게 다른 역방향 충전기는 이십 암페어면 충분합니다. 근데 에어컨을 앞뒤로 이렇게 빵빵하게 틀려면 사십 암페어를, 이게 이십 암페어 충전기를 두 개를 달았습니다. 예.
이 차에는 시동 배터리에도 적산계가 달려있고 보조 배터리에도 적산계가 달려있다, 그 뜻입니다. 이걸 보면 시동 배터리, 이걸 보면 보조 배터리. 운전석에서 이거 두 개를 다 같이 볼 수 있는 겁니다. 재밌겠죠, 그죠? 예, 그리고 앞에도 여기 보면 별거 다 있어요. 이게 주행 충전기 스위치고요. 예, 주행 충전기 스위치. 근데 안에는 또 깨끗합니다. 예, 깨끗하게 작업, 내가 이 소비자분이, 아, 아, 앞분에 어디 업체에서 왔다 그랬나. 아니, 진짜 깨끗하게 잘 하신 것 같아요. 예. 음, 거기다가 저희가 뭐 이렇게 주행 충전 이게 꼬리표 달아갖고 해드린 거예요. 예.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엔진룸으로 왔습니다. 얘가 원래 휴즈. 이거는 우리가 달한 것 차단기. 이게 아까 말씀드린 시동 배터리 마이너스에 연결이 돼 가지고 이게 요쪽으로 붙어 가지고 차 시동 배터리가 전기 드나드는 걸 볼 수 있는 적산계. 아, 이거 머리 잘 쓰신 거예요. 이게 있으면 여러분 아이디어 하나 알려드릴까요? 여러분들 중 차들 중에 방전되는 거 있죠. 암전류. 암전류 못 잡아서 골치 아파 하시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예, 근데 단순하게 생각하면 아주 단순하거든요. 제가 한, 한 일주일 전에도, 어, 옆집에 차가 한 대 그래서 제가 암전류 잡아줬는데, 암전류 잡을 때 얘가 엄청 좋습니다. 이걸 달아놓으면 전류 흐름을 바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후크메다는 정밀하지 않거든요. 후크메다보다는 얘가 와트가 정밀해서, 예, 암전류 잡을 때 적산계를 달아놓으면 좋습니다. 팁으로 알고 계세요. 예.